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오늘 새벽 3시죠. 트럼프 대통령이 서밋 행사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3분 동안 연설을 했어요. 자, 그런데 녹화 방송이었죠. 왜 그런 녹화 방송을 틀었을까요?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그 서밋 행사 트럼프 대통령이 무엇을 이야기했는지 누구보다 빨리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XRP 관련해서 세 가지 중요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첫 번째로 디지털 자산 서밋, 또 빈손이네. 과연 거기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왔는지 확인을 해보고, 두 번째로는 전 세계가 미국을 착취하고 있다. 백악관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일까요? 마지막인 세 번째로는 분할 매수 구간이 이 구간이다. 제가 여러분에게 자세하게 그 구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XRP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XRP 가자! 자, 세 가지 이야기하기 전에 우선 일봉부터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을 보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1차적으로 지금 단기적인 선에서는 매수의 신호가 나오고 있다, 안 나오고 있다? 아직 나오고 있지 않다. 골드 선을 빨간색 선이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지 않죠. 조금 확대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간격은 좀 좁아졌어요. 그렇지만 아직 나오지 않고 있다. 자, 그리고 거래량이라는 이 부분에서는 찐바닥이 나왔다 이런 말씀 드렸죠. 자, 그렇지만 신규 자금이 들어오는 모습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야지만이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가질 수 있는데 신규 자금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은 그런 모멘텀을 갖기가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심훈의 심리선, 지금 기준선을 중심으로 해서 매수 신호가 나오는 상향 돌파를 했다. 그런데 제가 상향 돌파할 때 이런 말씀을 드렸죠. 아직까지 본격적인 매수의 구간은 아니다. 왜? 다시 한번 이 기준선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적으로 기준선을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흐름을 예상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그렇게 흘러가고 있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현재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여러분들께서 매수의 타점을 잡기는 조금 어렵다. 그러나 매수 구간이 서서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에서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오늘 새벽 3시에 서밋 행사가 열렸습니다. 거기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이 있었다고 그랬죠. 자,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누구보다 빨리 이렇게 올려드렸고, 중간에 전체적인 이야기에 대한 뭐 주제라 할까요? 그냥 전체 대강? 거기에 대해서 올려드렸는데 간단합니다. 3분 정도 이야기를 했는데 스테이블 코인 관련 이야기와 비트코인 강국을 만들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 하고 제가 요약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 대한 기사가 나왔죠. 트럼프 미국을 암호화폐 강국으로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통과하기를 촉구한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누구보다 빨리 제가 요약을 해드렸고, 그 요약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다 보시고 그냥 편안하게 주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중간중간마다 제가 또 사진도 올려드렸죠. 현장 사진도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현장에 가지는 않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폭스 비즈니스 기자 중에 저하고 <laughs> 같이 소통하는 기자가 있다. 그 기자가 직접 찍어서 올려준 그런 사진입니다. 자, 그래서 누구보다 빨리 이런 중요한 행사에 대한 뭐 정보를 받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신문과 같이 하시면 되고, 자, 텔레그램 방에 꼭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아랫부분에 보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거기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서밋 행사의 중요한 내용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트럼프가 미국을 암호화폐 강국으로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통과하기를 바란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목을 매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미국 국채 10년물은 미국에 있어서 마이너스 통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렇게 마이너스 통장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누군가는 계속적으로 10년물 국채를 사줘야 된다. 자, 예전에는 누가 샀습니까? 중국과 일본이 샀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최근에 중국에서 사지 않죠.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금 그리고 비트코인으로 많이 몰려갔어요. 그리고 미국과 중국 별로 사이가 안 좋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미국 국채 10년물을 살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예전에 일본이 울며 겨자 먹기로 샀습니다. 그래 놓고 보니까 일본의 경제가 정말 안 좋게 됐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미국 국채 10년물을 계속적으로 팔았단 말이에요. 자, 미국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이게 불안하단 말이죠.
뭐 지금 현재는 4.2에서 4.3 정도 가면서 안정화되고 있지만 일본과 중국에서 계속적으로 매수하는 그런 흐름을 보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면 미국 국채 10년물 금리가 4.9, 5.0까지 올라가는 그런 위험한 상황까지 벌어진다. 그러면 미국 경제가 솔직히 말해서 별로 좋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부담을 느꼈습니다. 자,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테더라든지 이런 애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굉장히 돈을 많이 끌어모으고 있죠. 그 돈을 끌어모아서 어디에 투자합니까? 미국 10년물 국채금리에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더 안정화되겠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통과를 시켜라. 그러면 미국 국채 10년물 이거 사게 되고 미국이 마이너스 성장처럼 쓰고 있는 그 돈을 자기 마음대로 쓸 수 있으니까 얼마나 편리합니까? 중국한테 일본한테 야 너희 좀 사줘 이렇게 이야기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이제는 더 달러가 더 강하게 될 것이고 미국의 입김이 더 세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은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통과시키기를 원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라이브 방송 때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는 말씀 안 드렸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 서밋 행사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빈손일 수밖에 없겠다. 자, 제가 <laughs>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가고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백악관에서 전 세계가 미국을 착취하고 있다. 4월 2일에 대규모 관세 발효를 하겠다 하고 대변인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대변인이 몇 살처럼 보이십니까? 결혼하셨습니다. 결혼했고 또 아이도 있다고 들었어요. 자, 그런데 몇 살처럼 보이시나요? 그렇죠. <laughs> 27살입니다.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백악관에서 전 세계가 미국을 착취하고 있다. 자, 상호 관세에 대해서 발효를 한다고 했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 부분입니다. 바로 제가 말씀드린 지금 현재 트럼프 행정부의 전략, 이 안에 다 들어있단 말이에요. 지금 관세 정책을 활용해서 불확실성을 조성하고 있고 주식시장과 그리고 코인시장 일부러 약세장을 만들고 있다. 무엇 때문에? 미국 10년물 국채 이쪽으로 돈이 몰리게 하려고. 돈이 몰렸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4.9에서 4.2, 4.3까지 떨어졌으니까 굉장히 수요가 많아졌다는 소리예요. 돈이 몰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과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좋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자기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뭐라고 했습니까? 이례적으로 대통령이 서밋 행사에서 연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뭡니까? 달래기용이죠. 야, 지금 너무 힘들지. 예전에 11월 달과 12월 달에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가졌을 때 너희들 여기서 수익 좀 봤잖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참아줘. 이런 거거든요. 다시 한번 끌어올려 줄 거야. 걱정하지 마. 그런 의미에서 계속적으로 서밋 행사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 3시에도 녹화본이긴 하지만 왜 그런 이야기를 했느냐? 달래기용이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행정부의 전략 착착착착 진행되고 있죠. 제가 정리해 드린 대로 착착착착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 의심하지 마십시오. 왜? 진행이 안 된다고 하면은 의심해야 되고, 야, 잘못됐구나 하고 다른 식으로 전략, 전술을 바꿔야 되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진행되고 있고 우리는 미래를 알고 있습니다. 미래를 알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지금 이런 작은 흔들림에 여러분 흔들리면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가 매번 영상마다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에게 미안할 지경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야기하는 게 너무나 미안할 지경입니다. 왜? 2월달 같은 경우에 보릿고개 정말 잘 견디셨다 말씀드렸고, 3월달에는 추세의 반전, 4월달에는 상승을 위한 출발점에 설 것이고, 5월달에는 본격적으로 상승을 할 것이다. 왜 5월달에 상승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렸죠. 그 세 가지만 여러분 기억하시면 됩니다. 5월달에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가장 중요한 게 뭐였습니까? 바로 5월 8일 금리 인하. 크지는 않지만 금리 인하를 만들어낼 것이다. 제가 지난 영상에도 왜 금리 인하가 될 수밖에 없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그 부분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겠다. 자, 이 모든 게 여기에 들어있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 드렸죠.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하고 있는 그 전략들, 그 전략들이 뭡니까? 다 여기에 이 책에 모두 다 들어있었다. 자, 그런데 이 책을 봤더니 18만 4천 원이에요. 제가 이 책 원본은 샀습니다. 원본은 사서 제가 가지고 있고 거기에서 계속적으로 번역을 하는데 번역 시간이 너무 많이 오래 걸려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전자책으로 해서 거기에서 번역본을 좀 보고 있습니다.
AI로 하다 보니까 조금 해석상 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 해석을 제가 다시 한번 복사를 해서 거기에서 제가 다시 타이핑을 쳐서 전체적으로 번역을 좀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긴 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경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제가 영상 아랫부분에 더보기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꼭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왜? 미래를 볼 수 있으니까. 제가 행정부의 그 전략, 여보, 이 부분에 대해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유가 뭡니까? 그때 3월 5일부터 말씀드렸는데 이 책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 있는 내용을 발췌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아, 이렇게 되겠구나 하고 전체적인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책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전자책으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전자책으로 어떻게 받으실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고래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야기죠. 이제 분할 매수의 구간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바로 들어가시는 거 아니에요. 분명히 제가 말씀드립니다. 제가 라이브 방송 때도 말씀드렸지만 정확한 신호가 나왔을 때 들어가야 된다. 그 부분은 꼭 지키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그 신호가 나왔을 때 텔레그램 방은 물론이고 라이브 방송할 때, 그리고 지금 이 방송할 때 여러분들에게 누구보다 빠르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고래들의 매수의 구간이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 매수의 구간이 어딘가 봤더니 이 흰색 네모 박스예요. 자, 그러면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 이 흰색 네모 박스가 지금 현재 고래들이 매수를 가장 많이 했던 구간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봤더니 이 노란색이 뭡니까? 노란색이 앞서 봤던 뭐다? 3,603원 그리고 3,658원이었다. 야, 뭔가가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 2,800원, 2,900원대 매수하면 더없이 좋겠지만 거기에서는 이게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거기까지 또 빠진다면 거기에서 추가적인 계단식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 왜? 이전에 여기에서 고점 찍고 내려올 때 계단식으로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번 올리고 다시 계단식으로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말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꼭 생각하시고 접근하셔야 된다. 어떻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단기적으로 골드선을 빨간색 선이 돌파하는 이 매수 신호가 나온다. 그리고 거래량 부분에서 신규 자금이 들어오는 모습이 나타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심훈의 심리선에서 기준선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현재 횡보를 하고 있지만 고개를 바짝 쳐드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 이 세 가지가 빵빵빵 맞는다고 하면 여러분 그때 들어가시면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렇지만 정말 여기서 매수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현재 이 흰색 선 박스 안에서 매수를 하셔도 돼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죠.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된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 경우수에 대해서 오늘 동아일보에서 나왔습니다. 동아일보에서 나오니까 이번 뭐 금요일에는 오늘이죠. 오늘 같은 경우는 선고 안 할 거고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 3월 24일에는 한덕수 국무총리 선고한다고 하죠. 그 다음에 언제 할지 솔직히 모릅니다. 근데 3월 달에 할지 4월 달에 할지. 자, 근데 오늘 제가 재미삼아 폴리마켓에 들어가 봤습니다. 그랬더니 3월 31일까지 선고를 한다 안 한다 베팅을 하는데 이게 갑자기 40%, 마이너스 40% 급락을 하면서 28%, 그러니까 3월달 안에 선고를 한다에 28% 베팅한 사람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자, 이것을 보면 어떻습니까? 더 길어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정치적인 변수가 우리에게 또 발목을 잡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수 있겠다. 왜? 예전에 계엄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아주 급락을 했잖아요. 이번에 탄핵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것보다는 더 심하지 않겠지만 어느 정도는 출렁거리는 그런 흐름이 나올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제가 예상하기에 이게 선고가 어떻게 되는지는 제가 확인을 못하겠지만 만약에 시장이 예상하는 것과 좀 다르게 나온다고 하면 이게 정말 크게 출렁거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2,800원과 2,900원 아래쪽으로 빠져내려올 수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빠져내려올 수 있다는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정도 되면 아마 이전에는 매수 매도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이때에는 어느 정도는 매수 매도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렇다고 하면 그때가 또 하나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정말 제가 어제도 말씀드리고 매번 말씀드린 것처럼 뭡니까?
호랑이와 사자가 사냥을 하기 전에 어떻게 합니까? 잔뜩 웅크리고 있죠. 여러분, 지금은 잔뜩 웅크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달려가서 한 번에 낚아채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렇게 웅크리고 있다가 한 번에 확 하고 낚아채야 됩니다. 그 순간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고래들의 매수 그 구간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하얀색 구간이란 말이에요. 이 하얀색 구간이기 때문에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아무리 빠졌더라도 다시 한번 올려줄 거란 말입니다. 그리고 그 하얀색 선 박스 위에서 가격이 형성되는 그 순간에 고래들은 그때부터 급등을 시키는, 상승을 시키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결론입니다. 자, 이제 일봉을 보면서 결론을 좀 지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는 이겁니다. 3603원, 3865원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탄핵, 헌법재판소의 판결, 이 부분이 우리 시장에 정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영향이 어떻게 나오는지 반드시 확인을 한 다음에 들어가도 절대 늦지 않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현재 앞서 말씀드렸듯이 단기적으로나 거래량이나 중장기적으로나 지금 현재 아직 매수 신호가 나오지 않았어요. 여러분, 너무나 내가 이거 이러다가 이거 놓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튀어오르면 어쩌지? 여러분, 튀어오를 것만 생각하십니까? 만약에 여기서 급락하면 어쩌지? 이런 생각 안 하십니까? 자, 그래서 정확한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다고 했죠. 그 시간까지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제가 어저께 라이브 방송 때도 좀 조급해 하시는 분이 있어서 조금 몇 가지 말씀을 드렸지만 되도록이면 조급해하지 마시고 그 앞서서 <laughs> 말씀드린 호랑이와 사자가 사냥을 할 때 지금은 잔뜩 웅크리는 시기다. 한 방에 잡아채면 정말 그때부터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다. 그것만 믿고 계시면 됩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들에게 이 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 정책 기본서죠. 이것 때문에 선거 전에 공격을 많이 당했어요. 자, 그렇지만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 이 책을 쓴 사람들, 각 파트별로 쓴 사람들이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어요? 주요 요직에 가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책을 쓴 사람들이 중요 요직에 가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책대로 안 하겠습니까? 당연히 이 책대로 하죠. 그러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할 것 없이 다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안에 관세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과연 왜 관세 전쟁을 해야 되고, 그리고 관세 전쟁에서 얻을 수 있는 게 무엇이고, 그 이후에 효과는 어떻게 나타날 것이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부분까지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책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됩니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해석이 어렵다고 하면 제가 해석해 드릴 거예요. 어디에서? 텔레그램 방에서 해드릴 거고 라이브 방송 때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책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미리 대응하시면 됩니다. 요즘에 잘 나왔어요. 전자책 이렇게 쭉 하면은 그대로 우리 한글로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읽으시면서 아, 이런 게 있겠구나. 그래도 적어 놓으시고 아, 앞으로 이렇게 되겠구나. 시나리오 나름대로 짜시면 여러분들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지금 수익을 못 내고 계십니까? 그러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여기에 다 들어있다니까요. 그래서 정확한 타점이라든지 정확한 매수의 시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모두 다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책 여러분들 지금 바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010-9966-3148로 문자 자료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책을 여러분에게 다 드릴 수가 없어요. 왜? 책 원본 같은 경우에는 18만 4천짜리죠. 자, 그런데 전자책은 거기에다가 20% 할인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13만원, 14만원이에요. 그래서 3월 말까지만 여러분들에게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월 말까지 배포할 테니까 3월 말 이후에는 여러분 보고 싶어서 못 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010-9966-3148로 문자 자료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말 동안에 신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 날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주말 동안에 꼭 먼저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금요일 이때 여러분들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자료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